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지옥의 묵시록, 대부 등을 찍었고 세상에 존재하는 배우 중 가장 유명하고 위대한 업적을 남긴 배우 말론 브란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프랜시스 코폴라 감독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두 명의 배우로 로렌스 올리비에와 말론 브란도를 꼽을 정도였죠. 연기에 임하는 그의 진지한 태도와 특유의 메소드 연기법으로 영화사에 획을 그을 정도로 엄청난 업적을 남겼지만 그만큼 남다른 여성 편력과 불행한 가정사를 가지고 있는 배우입니다. 말론 브란도는 미국 네브래스카 주 오마하에서 1924년 4월 3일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세일즈맨이었고 어머니는 무명의 연극배우 출신이었지만 둘 다 알코올 중독자에 아버지는 난폭한 폭군과 다름없었습니다. 아버지로 인해 주거 이동도 잦은 터라 성장기가 불안하기 그지없던 말론 브란도는 말썽을 일삼았고 그의 아버지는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기보다 아들을 군사학교에 보냈고 아들은 더 엇나가 퇴학을 당하고 맙니다. 고교 졸업도 하지 못하고 퇴학을 당한 그에게 아버지는 하고 싶은 것을 하라고 해서 그는 연기학교에 입학했지만 거기서도 퇴학을 당한 후 그의 친누나 두 명이 있는 뉴욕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연기를 배울 필요가 없는 천부적인 배우였습니다. 말론 브란도는 1944년 연극 배우로 데뷔를 시작한 후 이내 뉴욕 비평가들에 의해 브로드웨이의 가장 유망한 배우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1947년 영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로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또한 영화로 만든 작품에서도 그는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60년대는 반항적인 이미지를 버린 후 이렇다 할 포지션을 찾지 못하다가 1971년 대부로 아카데미상과 골든글로브상을 수상하며 다시 멋지게 부활하였습니다.
That I cannot do. Known each other many years, but this is the first time he ever came to the council for help.
이후 촬영한 파리에서의 마지막 탱고와 지옥의 묵시록 등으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지만 그의 말년 활동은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파리에서의 마지막 탱고는 말론 브란도와 감독 베르톨루치 협의 하에 여배우 슈나이더에게 평생 수치심을 느낄 장면을 찍어 훗날 많은 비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백인인데다 한창 우생학의 잔재가 남던 시대에 민족과 문화적 편견을 버리고 흑인과 인디언, 그리고 성소수자들을 위한 인권에 적극적이었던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공식적인 결혼은 3번이었으나 여러 명의 동거인이 있었고 이래저래 자식은 15명을 두었습니다. 그 중에서 3명은 가정부 사이에서 낳은 자식이고 3명은 외도로 낳은 자식이라고 합니다. 2명의 입양한 자식들도 있지만 어쩌면 세계 곳곳에 그의 자식이 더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말론 브란도는 한창 전성기 때 수많은 여성 배우들과도 염문을 뿌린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제임스 딘과도 인연이 있는 우르술라 안드레스를 비롯하여 잉그리드 버그먼, 마를레네 디트리히, 비비안 리, 베티 데이비스, 에바 가드너, 리타 헤이워드는 물론 그레이스 켈리, 마릴린 먼로 등 거의 모든 잘나가는 여배우 및 미인들과는 something이 있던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제클린 케네디도 브란도의 비밀 연인이었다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게다가 그가 양성애자였다느니 확인되지 않은 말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과장이 늘어나고 있으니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니 하면서도 떠도는 소문으로는 몽고메리 클리프트부터 폴 뉴먼, 그리고 그의 광팬이던 제임스 딘까지 그와 something이 있던 유명인들이라고 합니다. 남녀 인종 가리지 않고 인간애가 너무 강했던 것인지 과했던 것인지 브란도의 이런 습성을 두고 그의 첫 번째 아내였던 카슈피는 똥이 파리를 유혹하듯 브란도는 여자를 유혹했다고 합니다. 개가 똥을 끈치와 같은 말인가 봅니다. 그러나 말론 브란도는 카슈피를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고 나쁜 여자라고 말했었습니다. 실제 그녀는 양육권을 뺏겼음에도 사람을 풀어 아들을 납치하여 가둬두어 기관지에 이상이 생기게 하였는데요. 좋은 여자나 엄마가 아닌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여자의 외모나 인성보다는 인종별로 섭렵하는 데만 심취한 브란드의 기이한 여성 편력은 130kg이 넘은 말년에도 할리우드 최고의 콜걸이자 포주로 불린 하이디 플라이스와 관계를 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거의 성도착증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본인의 입으로도 자신이 집착하는 것은 여자와 음식뿐이라고 했다네요. 평소 그는 자신이 배우가 되지 않았다면 사기꾼이 되어 감옥에 갇혔을 거라는 생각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말론 브란도 특유의 음침한 매력과 엽기적이고 사악한 연기는 내재된 인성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는 영화 작업할 때 괴팍한 행동으로 영화 감독들을 몹시 힘들게 한 배우로도 유명했습니다. 그건 그렇고 말론 브란도는 배우로서는 최고로 성공했지만 가장으로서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다를 바 없어 보였습니다. 그는 수많은 결혼과 이혼을 반복했고 그의 아들은 살인죄로 감옥살이를 했으며 그의 딸은 자살한 비극적인 사생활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1957년 인디안 여배우 카슈피 사이에서 아들 크리스천을 낳고 2년 만에 이혼합니다. 그의 두 번째 결혼은 1960년 멕시코계 미국 여배우 모비타와 하여 두 딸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1962년에는 영화 촬영 때 만난 타이티 출신의 이제 막 20살이 된 배우 타리타를 만나 10년간 결혼 생활을 하였고 두 자녀를 두었습니다. 1990년 5월 16일에는 미국 사회가 충격을 받은 사건이 하나 생겼는데요. 말론 브란도 집에서 한 청년이 총에 맞았고 집에 있던 브란도는 총에 맞은 남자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했지만 허사였습니다. 죽은 청년은 브란도의 딸 샤이엔의 약혼남이었습니다. 19살의 샤이엔은 당시 임신 8개월이었고 그녀의 남자친구를 죽인 사람은 다름 아닌 브란도의 32살 된 장남 크리스천이었습니다. 샤이엔이 오빠 크리스천에게 남친이 자신을 때리고 괴롭혔다는 거짓말에 속아 동생을 보호하기 위해 총을 쐈다는 것인데요.
아버지 브란도의 아들을 보호하기 위한 눈물 어린 메소드 연기 덕분인지 크리스천은 과실치사 혐의로 5년간 복역했고 그가 출소할 무렵 샤이엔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문제 많은 브란도의 장남은 브란도 자신이 당한 것처럼 유아기 때부터 정서적 불안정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혼한 부부의 오랜 양육권 다툼으로 여기저기 옮겨다닌 와중에 친모는 아이를 인질로 삼는 등 별의 별일이 다 있었는데요. 그런 영향 탓인지 크리스천은 일찍 학교를 중퇴하고 청소년 시절 술을 마시고 LSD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런저런 다양한 직업을 시도하고 알래스카 등에서도 살고 배우가 되기 위한 시도도 하였지만 이렇다 할 성과 없이 아버지 집에서 지내고 있던 겁니다. 한편 더 문제 많은 샤이엔도 남다른 고충 속에서 성장하였습니다. 그녀는 타이티인 엄마와 함께 줄곧 타이티에서 지냈는데요. 아버지 말론 브란도가 그녀를 끔찍히 아낀 탓인지 당최 미국에는 얼씬도 하지 못하게 했답니다. 아버지를 사랑하고 자랑했던 그녀는 점차 엇나가기 시작하였고 아버지처럼 고교를 중퇴하고 모델이 되겠다며 집을 나와 갖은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얼굴 등 수술을 받느라 사실상 모델 생활은 끝이 났다고 볼 수 있고요. 타이티 유지의 아들 데그 드롤렛과 약 4년간 교제 중 임신하였고 출산일이 임박하여 말론 브란도 집에서 묵고 있다가 그런 봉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훗날 밝혀진 바에 의하면 샤이엔의 남친이 그녀를 학대했다는 증거는 없었으며 오히려 샤이엔이 더 난폭하게 굴며 죽은 남친을 폭행했다는 것입니다. 이복 오빠 크리스천이랑 샤이엔의 사이가 얼마나 각별했는지도 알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다만 말론 브란도의 많은 자식 중 이 둘이 특별하게 유별났으며 정서적으로 불안정했기에 이런 사달이 일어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한 달 뒤 샤이엔은 아들을 낳았지만 샤이엔이 임신 중에도 약물을 복용한 터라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약물 중독 상태에 뇌손상마저 있었고 심지어 샤이엔은 태어난 아이를 몰래 죽이려고 했다가 간호사에게 들킨 적도 있습니다. 이후로 샤이엔은 정신병원에 보내졌고 그 안에서 자살 시도를 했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녀는 죽은 남친의 가족에게도 소송을 당했는데요. 법정에서 그녀가 한 말은 의붓 오빠 크리스천과 7년 동안 근친 관계였다는 것과 샤이엔의 뱃속의 아이도 오빠의 아이라고 생각했기에 크리스찬이 남친을 죽였다고 말해서 다시 정신병원으로 갇혔고 다음 해인 1992년에도 법정에서 아버지 브란도가 자신을 겁탈하려고 했다며 크리스천을 시켜서 남친을 죽이려고 했다고 말해서 또 정신병원에 갇혔습니다. 크리스천은 10년 선고를 받았지만 5년 만에 출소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샤이엔은 자살하였습니다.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아버지였지만 1992년 타이티의 한 법정에서 그녀는 아버지는 모든 것을 조종하려 든다며 자신은 아버지를 증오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비정상적인 아버지 사이에서 비정상적인 자식들이 태어나 파국으로 이끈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의 막장 가정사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세 번째 부인이자 샤이엔의 엄마는 그의 죽음 후 회고록을 출간하여 말론 브란도의 끔찍한 추행을 세상에 폭로했는데요. 솔직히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른 나이에 모든 영예를 누린 그는 배우라는 직업의 회의를 느끼면서 하는 말이 배우는 아무나 하는 것이고 너무 하찮은 존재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말은 진정한 연기 천재나 할 수 있는 말이었겠죠. 2004년 80세에 폐렴으로 죽은 그의 죽음 뒤에는 약 2천억이 넘는 유산을 남겨 15명의 자식들이 재산 다툼을 벌이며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브란도의 재산 상속을 한 푼도 받지 못한 샤이엔의 아들 투키는 자신의 친부를 죽인 크리스천이 양자로 입양하였고요. 다행히 건강하게 잘 자란 데다 말론 브란도의 외모와 매력을 가장 흡사하게 닮아서 배우가 아닌 자력으로 성공한 모델이 되어 100만 달러 이상의 재산을 축적한 데다 의대를 졸업한 재원이니 어쩌면 할아버지에게 가장 큰 유산을 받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